자, 추석을, 아, 추석이 이미 지났지만 이제야 시작하는 추석 브이로그. 저희는 볼링장 가서 두 판 치고 카페에 갑니다.
빠르게.
안녕. 낙엽이 없어, 가영아.
정말 가을이네요, 여러분.
언제까지 걷는데? 그러니까 빠이. <laughs>
아니 근데 이런 틀을 살짝 가지고 싶었어.
아니, 나 잘 어울리지? 강아, 지금?
써봐. 응.
안녕.
내가 찍어줄게.
나 원래 쓰는 건데? 그 렌즈 껴서 지금 어우 이런 느낌일까?
아, 슬프마.
<laughs> 맞아, 나, 나 슬프게 닮았다 그래.
음, 있다.
<laughs> 여긴 논산 카페예요. <laughs> 어우, 야, 흐릿해.
잘 써볼래. 약간 좀
그냥 그 중학생 때 연지 같은데.
오 분까지 됐어.
아이, 눈산 그렇지 뭐.
어, 오 분까지 됐어. 아, 이거 브이로그 분량, 분량 뽑네.
어, <laughs> 가영이.
으이그.
<laughs> 에이.
안 먹어봤어.
나도.
맛있을 것 같아. 아, 더워. 물어보면 되잖아요. 아, 준비 시작. 됐어요?
<laughs>
살짝 아쉬워. 발 빨라.
어, 맞아요 해줘.
맞아요.
<laughs>
근데 지금 생각. 셀카 언제 찍어? 아 잠깐만 이거 나 이게 더 중요하네. 야, 아무도 못 봤지?
아, 안 해? <laughs> 하는 거 아니야. 영상, 영상. 이타, 이타.
야, 졸려? 빨리 마셔. 나 많이, 나 음식 남겨서 많이 혼났어. 뭐야?
여기로 와우.
여기로 모여. 와, 사람 미쳤네. 야, 준비, 준비, 시작.
자, 아, 미안.
옆에다가, 아, 너무 빨리 갔다. 이게 뭐 얼마, 얼마였지? 오천 원? 그래.
후에 나에게 빨리 말해.
왜 이렇게 노래?
그래?
서른 세 살아! 왜 이렇게 노래? 똥 좀 싸라.
똥은 잘 써야지.
어떻게 하는 거야?
뭐야, 계산 못하네.
이게 맞긴 해?
아니 오른손이 위로 가랬는데.
나도 잘 몰라.
존나 짜증나. 조작해야 되는데 내 자식이 짜증나고 왜 안 나오죠?
은정이.
무서워.
주세요.
왜
그냥 웃을 수도 있지, 새끼. 너 달라고?
난 너 만나면 달라고.
안 돼.
아! 나도 그러면 안 돼. 아!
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보낸 적 없어.
야, 맛있긴 하겠다, 야.
응.
안 마실 수가 없는데?
개웃겨.
아, 나 안 먹어, 안 먹어.
나 없어.
얘들아, 내 양말 좀 봐줘.
어, 개빵꾸 났네.
상거 왜 이렇게 났지?
아, 귀여워.
야, 이거 집에 가져가라. 누가 요리 좀 해먹어.
누가?
고기 잡내 좀 없애. 아, 나 국밥 못 잃어.
너 아니면 안 돼. 야, 개맛있다.
야, 야, 누가 연지 숟가락 좀 뺏어라.
아, 근데 지, 진짜 맛있어.
아, 내 거야.
어.
근데 진짜 개쌈 맛있어. 당연히 택시 빨리 가야지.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너 손님 맞아.
아니, 그런 거 어때? 엄마 아빠는 집에서 자고 우리는 사무실에서 마시고.
미쳤네, 미쳤어.
근데 내가 한 번도 그런 소리 해본 적 없거든? 언니는? 근데 존나 하고 싶다.
나는 줘. 콩나물 김칫국. 콩나물 김칫국을 끓였어요.
보이냐? 우리 쌍둥이인데? 옷도 똑같아. 어, 뒤에 분이 다 보이는데? 안녕. 술 먹으러 왔어요.
어, 언제 찍었어? 누르고 있었어? 불 한 단만 줄여주시겠어요?
어? 왠지 예쁜 것 같아. 헤헤. 아하. 짠.
이모님 매운탕 맛있게 끓여졌어요?
아유, 이제 끓여야 돼요.
아, 이거 좀 치워주세요.
이거 좀 치워주세요. 안 돼. <laughs> 후후. 어? <laughs> 자, 다 내밀어. 지선이가 사줬어요.
나 아직 안 나왔는데.
야, 근데 고기 하나밖에 없는데
어때?
어?
<laughs> 표정이 이상한데?
표정 존나 안 좋은데?
개인주의야 맛?
그냥 각자 먹는데? 존나 다 개인주의.
진짜?
응? 맛있는데?
맛있어?
이거 먹었어.
음. 어때?
괜찮은데요?
짠. 야, 장난해?
미쳤냐?
장난해?
이게 뭐라고? 칠리, 페퍼.
칠리 페퍼로니.
페퍼로니 어딨어?
안에 있을 거야.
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채솔이. 생일 축하합니다. 우. 어. 예.
뜬다.
<laughs>
먹을 사람. 야, 스스로 파먹을래?
휴. 어, 귀엽다.
어, 아직 여운이 아직도 남아있어.
먹어도 내가 안 먹어도 돼. 아, 근데 좀 맛없을걸?
좋은데.
아, 너.
아, 태연이가 짠하고 싶대.
아.
애들이랑 술 먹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. <laughs> 안녕.